부아! 브로리퀘스트의 브롤입니다. 그래픽카드 시장의 두 라이벌, 엔비디아와 에이엠디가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는 요즘 두 회사의 그래픽카드에 추가된 다양한 기술들을 소개해볼까 해요. 지난 그래픽카드 라인업 편에서 이 기술들을 아주 짤막하게 소개했었죠. 그래픽카드가 쓰리디 성능만 좋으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That's no no. 그래픽카드에 들어간 기술들도 정말 중요하답니다. 그래서 오늘의 퀘스트는 그래픽카드 안에 첨단 기술 알아보기 시작합니다. 부부고! 첫 번째는 엔비디아에서 이천십팔 년에 출시한 알티엑스 이십 시리즈부터 적용되었던 레이트레이싱 기술입니다. 레이 트레이싱이란 실시간으로 광원을 추적해서 그림자나 빛의 표현이 더 사실적으로 보이게끔 하는 기술인데요. 와, 이 영롱한 빛 표현이 보이시나요? 어두운 곳에서 빛이 새어들어오는 표현도 아주 멋지죠. 사실 영화나 광고 등의 씨지 산업에서는 아주 오래전부터 있었던 기술입니다. 씨지로 만든 아이언맨의 손에서 광선이 나올 때마다 주변의 빛에 따라 밝아지거나 그림자가 생기는 효과를 보신 적이 있으시죠? 이게 바로 레이트레이싱 기술로 처리한 그래픽입니다. 레이 트레이싱은 입자 하나하나 픽셀 단위로 연산이 아주 많이 필요한 기술이라서 일반 사용자들의 컴퓨터에서 사용하기는 어려웠어요. 하지만 기술의 발전을 통해 ray tracing만 따로 담당하는 코어인 알티코어가 개발된 덕분에 이제는 집에서도 충분히 ray tracing으로 게임을 할 수 있게 되었죠. 엔비디아의 그래픽카드뿐만 아니라 에이엠디의 차세대 그래픽카드에서도 이 ray tracing을 지원한다고 하니까요. 머지않은 미래에는 정말 리얼한 그래픽이 담긴 게임을 즐길 수 있는 날이 올 것 같네요. 두 번째는 한때 에이엠디 그래픽카드의 최대 무기였던 플루이드 모션 기능입니다. 이 플루이드 모션은 한마디로 동영상을 아주 부드럽게 볼 수 있는 기능인데요. 지피유 연산을 이용해서 프레임과 프레임 사이에 공백을 채워서 초당 육십 프레임까지 재생할 수 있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더할보, 하이간, 보간 기능이라고도 합니다. 이게 무슨 소린지 많이 헷갈리시죠? 제가 예를 들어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 이십사 프레임 영상이 있습니다. 이십사 프레임은 일 초에 스물네 개의 화면을 빠르게 전환해서 보여준다는 뜻인데요. 자, 여기서 이 프레임 보간 기술인 플루이드 모션이 첫 번째 프레임과 두 번째 프레임 그 사이의 중간쯤 되는 프레임을 하나 더 추가해서 일 초에 육십 개의 화면으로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영상이 더욱더 부드럽게 보이겠죠. 간단한 원리지만 빠르게 연산 처리를 해야 하기 때문에 은근히 지피유 사용률도 잡아먹는 기술이에요. 하지만 동영상을 많이 보는 분들이라면 완전 꿀기능이겠죠? 자, 마지막은 DLSS 기능입니다.
디엘에스에스는 Deep Learning Super Sampling의 약자인데요. <laughs> 낮은 해상도의 그래픽을 더 높은 해상도로 출력하면서 생기는 픽셀의 공백을 딥러닝을 통해 계산하여 화질을 높이는 기술입니다. 와, 씨, 어렵네 진짜. 그래서 디엘에스에스가 뭐라고? 자, 차근차근 짚고 넘어가 볼게요. 여기에 아주 멋진 포케이 게임 화면이 있습니다. 이 해상도의 한 개의 프레임, 즉 한 개의 화면을 보여주려면 가로 삼천팔백사십 픽셀, 세로 이천백육십 픽셀을 곱해서 약 팔백이십만 번의 연산을 동시에 해야 하죠. 그리고 이 게임 화면을 일 초에 육십 개 프레임으로 보여주려면 음, 그러니까 약 사억 구천 번의 동시 연산을 해야 되는 거네요. 물론 그래픽카드에게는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지피유 내부의 수많은 코어들은 이런 일에 익숙하지만 쓰리디 기술이 잔뜩 들어가거나 레이트레이싱 효과, 그리고 실시간으로 변하는 지형지물 등을 지피유가 연산해야 된다면 계산해야 할 양이 너무너무 많아요. 그러다 보니 일 초에 육십 개의 프레임은커녕 삼십 개의 프레임도 벅차게 되는 거죠. 그래서 기술자들이 생각해냅니다. 저렇게 해야 할 연산이 많은 프레임을 굳이 하나하나 다 연산할 필요가 있을까? 그래서 포케이를 표현하기 위해 이 화면을 임시적으로 축소시키기로 해요. 예를 들어 포케이 해상도인 팔백이십만 개의 픽셀이 풀에이치디인 천구백이십 천팔십으로 바꾼 후 계산을 하니 사분의 일인 이백칠만 삼천육백 픽셀이 되었네요. 이렇게 계산을 한 후에 이 화면을 쭉 다시 포케이로 늘려버려요. 그러다 보니 전체적인 화면이 깨져 보이고 그래픽이 뭉개져 보이는 현상이 발생해 버렸네요. 이 사이사이에 인공지능이 딥러닝을 통해서 어떤 픽셀을 넣어야 할지 계산을 해주는데요. 덕분에 우리는 이렇게 부드럽고 매끄럽게 볼 수 있는 거죠. 지피유가 해야 할 일이 줄었으니 일 초에 표현할 수 있는 프레임의 개수가 조금 더 늘어나겠죠? 프레임의 개수가 늘어났으니 우리는 조금 더 부드러운 화면을 볼 수 있게 되었고요. 게다가 앞으로도 꾸준한 드라이브 업데이트를 통해 더 세밀하게 다듬은 기능을 추가할 수도 있죠. 이것이 바로 DLSS 기능입니다. 에이아이는 계속해서 학습하고 배울 수 있으니까 아주 기대가 되는 기술입니다. 자, 여기까지 그래픽카드에 대한 재미있는 기능들을 알아봤는데요. 날이 갈수록 더 사실적인 그래픽 표현을 위해 앞으로 또 어떤 기술들로 저희를 놀라게 할지 기대가 됩니다. 브로리퀘스트는 여러분들의 참여가 경험치로 반영되는 컨텐츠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오늘의 경험치 정산 시간입니다. 지난 편에 대한 경험치가 이만큼 올랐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저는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안녕!